루체하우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씨에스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습니다. 누가?
김알프레도입니다.
예, 오늘은 국뽕 월드컵. 다시는 한국을 무시하지 말라.
근데 나는 국뽕 하면 몇 개 떠오르는 게 있어요. 그게 무조건 나올 것 같아. 일단 지송박, 안무, 게임, 페이커 나와야죠. 페이커. 야나킴.
나올 것 같아요.
무조건 나오죠.
자, 32강밖에 없고요. 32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스타트.
박항서 대 현대기아. 저는 박항서입니다. <laughs> 현대기아는, 현기차는 최근에 제가 K5를 뒤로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 현기차. 예. 아, 그 정도로 범벅하요?
근데 제가 <laughs> 그냥 그 차는 서 있었거든요.
<laughs> 예.
제가 뒤로 받았어요.
예.
좀 세게 받았어요.
예.
기아차가 오픈카가 됐어요. <laughs> 안 좋아요. 기아차 안 좋아.
오픈킴.
오픈 기어카예요. 그러니까 박항서는 뭐 할만하죠. 박항서 선생님으로 가야 됩니다. 저분 뭐 선생님을 불러야 돼, 코치님, 감독으로 불러야 돼.
감독님.
디렉터로, <laughs> 디렉터 박으로 가야 됩니다.
<laughs> 네. 디렉터 파크. 방탄소년단 대 한글이요.
방탄소년단 대 백. <laughs> 아, 백이 아니에요?
<laughs> 예, 한글이요, 한글.
이거는 좀 욕먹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방탄소년단이 한글을 쓰면서 유명해지지 않았어요? 한글이죠.
무조건이죠. 아, 근데 사실 이거 떨어질 사람들이 아닌데 너무 위대하잖아, 이거는.
이거는 방탄소년단이 한글을 많이 알렸지.
<laughs> 이거는 너무
그 오디션 프로에서도 한국말로다가 노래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맞아, 맞아, 봤어요, 봤어요. 저도 봤어요. 한글. 서울대 박태환. 이거는 너무 차이가 심하잖아. 박태환이죠. 서울.
물론 서울 좋죠. 근데 이 사진은 아니었어.
근데 저희 둘 다 서울 살잖아요. 박태환.
요새 서울 안 좋아요.
<laughs> 하지만 서울 사랑합니다.
<laughs> 국뽕 아니야. 예.
네.
아니, 안 좋다니까 나 싫어요.
네. 서울 떠나세요. <laughs> 세계에서 네 번째로 높은 롯데월드 타워랑 인터넷 강국.
아, 인터넷 강국이죠.
예, 무조건이죠. 물론 훌륭하긴 하지만
저거는 저희 세대에는 저거에 대한 안 좋은 얘기만 너무 많이 들었어요. 롯데월드 타워에 대한. 그러니까 집안 얘기도 있고 저것 때문에 항로 변경한 것도 있고 좀 안 좋은 걸 너무 많이 봐서 <laughs>
맞아요. 무너진다 뭐. 이게 제일 외국에서도 놀라는 것 중에 하나죠.
쉽고 편하니까 누구나 보니까 저 서울만 좀 짜증나네요.
그리고 외국 나가보면은 되게 아직도 막 3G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외국은. 인터넷 강국이, IT 강국이 역시.
네.
빛.
아, 세계 콘돔 대 갤럭시에 대해 <laughs> 뭐든지 막는 조현우.
아, 샘숭. 조현우가 딱 이 타임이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좀 뒤에 나왔어야 되는데.
아까 박태환이랑 하면은 비등비등 했을 텐데.
아, 샘성, 갤럭시냐.
갤럭시가 아니라 삼성이요. <laughs> 핸드폰 말고도 많잖아요.
<laughs>
뭐 에어컨이라든지. 근데 삼성이
조현우 가야지. 지금 삼성 너무 말이 많아. 사회적으로 가야죠.
근데 그게 내수적인 거냐 아니면은 국뽕이니까 외국에서는 그래도 세계 몇 대 기업 안에 들잖아요.
그건 맞는데 나는 그런 안 좋은 것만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별로 이렇게 국뽕처럼 안 보여요.
그러면은 조현우?
저는 조현우.
조현우 선수로.
예.
아, 킹갓 대왕 대 <laughs> 류현진 선수.
아, 이건 아까 한글과 BTS의 느낌이네요.
저는 근데 우리나라 그 위인 중에 제일 좋아하는 사람 뽑으라면 세종대왕이거든요.
저도 아는 사람 솔직히 몇 명 없어가지고요. <laughs> 세종대왕.
세종대왕 너무 급 차이 심한데? 근데 만약에 세종대왕과 한글이 만났다.
세종대왕 해야지.
세종대왕이 만났으니까 아빠죠.
엄마지. 아빠지.
세종대왕.
뽀로로죠. 이거 씨, 야, 이거 질문이라고 됐냐 이거 월드컵?
아, 솔직히 약간 88 서울 올림픽이었으면 모르겠는데 <laughs>
비둘기 날아가는 거 했으면 몰랐다고. 근데 지금
무엇보다 이때는 굴렁쇠를 굴리지 않았어요.
그래 찾아봐봐.
개인적으로 평창이 전 그 알죠? 그 평창 하는 거.
평창.
저 그때 그거 라이브로 봤거든요.
<laughs> 네.
그때는 좀 와 국뽕 이랬는데 막상 하니까 좀 그건 있었어요.
네.
스포츠 그 선수들한테는, 운동 선수들한테는 되게 큰 그거겠죠 아마.
네. 네. 하지만
모국이 개최지었다. 그 두 번이나.
뽀로로를 이길 수는 없어요.
근데 뽀로로가
평창보다 뽀로로가 돈 많이 벌었을걸?
그럴 수도 있겠다.
게다가 가성비가 쩔어. 평창 돈 존나 썼는데. <laughs> 뽀로로 영상 몇 개 만들어서 진짜 막 돌리잖아. 뽀로로 지금도 봐요. 영어 버전, 프랑스어 버전 이거 해가지고 우리나라 애들이 보잖아요.
게다가 뽀로로는 특히나 우리한테는 의미가 좀 있죠. 우리 병신배 볼링 대회잖아요.
그렇죠. 제가 그때 뽀로로 라이센스를 하나 샀습니다. 32,800원 주고서 뽀로로 라이센스를 샀어요.
그래서 뽀로로가 아무래도
그건 <laughs> 그래요. 우리한테 의미가 있는 뽀로로죠.
이길 수밖에 없다.
그래, 내가 얘기했죠.
나왔죠.
지성팍 나와야죠.
수도권 지하철? 이게 외국에서 봤을 때 대단한 건가?
이거 엄청 대단하대요. 이게 어디든 가고 환승이 되는데 환승 때 돈을 더 안 내고 그 일본이나 이런 데는 어디 나오면은 그냥 끊어지고 돈 또 내야 된대요.
음. 아하. 아하.
게다가 환승할 때 우리는 돈 안 받잖아.
그죠.
걔네는 다 받는데.
아, 우린 그냥 거리별로 계산이 되잖아요.
게다가 우리는 지하철도 지하철이지만 해놓고서 버스에서 또 그냥 환승해서 갈 수 있잖아요.
아하.
그러니까 저게 엄청 그 외국인들한테 좋대요. 박지성이죠. 일단 너무 많이 알렸잖아요.
전 솔직히 지금 손흥민 선수 엄청나긴 한데 저는 박지성 선수랑 붙이면은 전 박지성 선수 같아요. 저는 이게 엄청나게 그 유명하고 되게 국위선양이 될지, 아, 국위선양이래. 아무튼 뭐 국뽕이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수도권에 살아서 그런지 막 와닿진 않네요. 그게 저희한테는 박지성이
네, 저도 나는 운전하는 사람으로서 공사 많이 해서 짜는 거야.
지성 파르크. 아,
근데 둘 다 너무 유명하지 않아요?
맞아요.
이세돌은 알파고 때문에 너무 유명.
어,
이거 처음으로다가 고르기 어려운 거 나왔다.
투쓰리 스톤 영미.
<laughs> 영미.
일단 근데 알파고 이전부터 이세돌은 엄청난 사람이었잖아요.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했죠.
바둑계에서 알파고를 이겼다.
이미 유명한 사람이죠.
물론 지긴 했지만 근데 그 명대사 있잖아요.
오늘의 패배는 이세돌이 패배한 거지 인간이 패배한 것은 아니지 않나.
인간이 진 게 아니다. 이세돌이 진 거다. 딱 이렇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억나요.
아, 그 말 진짜 멋있었어. 전 좀 이세돌의 마음이 기울긴 하는데.
네, 저도요.
어,
이미 킹이었고 떠오르는 샛별이죠.
아, 디바랑 강남스타일. 야, 이거는 대진운이 너무 안 좋았다. 강남스타일이죠.
강남이지.
왜냐면 이거는 사실 오버워치를 통해서 한국을 많이 알리긴 했어요. 오버워치 막 팀, 막 뭐 류제홍이라든가 뭐 되게 유명한 선수들 있잖아.
음.
루나틱하이 팀이라던가 그런 사람들이 나와서 모르겠는데 한국인 캐릭터.
어.
근데 아, 그건 있어요. 송하나가 제일 인기가 많아요.
그거 캐릭터 인기 많은 거지. 한국 많은 건 아니지. 그건 강남이지. 무조건 강남이에요. 이건.
이거는 지역명을 딱 박아줬잖아요.
<laughs> 한국 어디인지 몰라도 강남은 알걸?
<laughs> 이거는 어,
서울은 몰라도 강남은 알걸 아마.
한국의 버버리힐즈라고 딱 그렇게 싸이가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강남스타일.
강남 스타일.
대진이 너무 안 좋았어.
네.
디바 그래도 괜찮은데. 한강인 기적. 그리고 88 올림픽 나왔네요.
아, 88 나왔네요. 저 비둘기가 한 200마리가 죽었다죠? <laughs>
모르겠어요. 저는 이때 사람은 아니라서.
저도 이때 사람 아니에요. 한강의 기적. 한강의 기적이 사실 좀 크게 와닿다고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좀 대단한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도 IMF 세대이긴 하지만 사실 약간 피부로 와닿을 정도로 빠르긴 했어요.
정말 빠르죠.
진짜 빨랐어요. 그리고 하계올림픽은 솔직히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때 얼마나 유명했는지도 모르겠고 그 비둘기 죽은 얘기만 알아요.
어,
그리고 저거는 그 얘기를 들은 거는 우리나라가 분단 국가인데 이때 처음으로다가 아마 그 남북 그 선수단이 같이 갔대요.
네. 코리아나.
네, 그래가지고 그때 이 평화를 상징하는 올림픽이 된 거래요, 저게.
아,
그래서 세계인들한테 많이 저 이슈가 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나는 안 와닿죠.
사실 이게 2002 한일 월드컵이었으면 더 크게 와닿았을 텐데.
아, 그렇죠. 그때는 좀 알죠. 나도 중학생이었으니까.
한강의 기적으로 합시다.
한강의 기적으로 가죠.
이건 피부로 와닿으니까. 킹지.
킹지. 킹지가 정말 좋은 일 많이 하죠.
제 핸드폰도 LG거든요.
저도 LG, 저 통신사도 LG고 지금 가족 중에 아빠 빼고 다 LG예요.
통신사. 저 한 7년, 8년? 7, 8년째 LG 계속 쓰고 있어요.
LG로 가죠.
LG. 그리고 킹갓 제너럴.
아, 너무 안 좋아. 너무 안 좋아.
킹갓 제너럴 충무공 이순신과 김연아.
이순신이죠.
퀸연아.
아, 너무 안 좋다, 구도가. 이순신이죠. 어떻게 이순신을.
음,
아, 이건 정말 대진을 잘못 받았어요.
맞아.
나왔으면 무조건 이겨.
차라리 김연아 박태환 했으면 비등비등 했을 텐데.
아, 그럼 김연아 뽑았지.
충무공 이순신.
네.
이순신.
무조건이죠.
갓갓갓. 아, 2002 피파 월드컵 때 김치 <laughs> 사진을 이걸로 놨어.
아니, 왜 이거 저걸 썼어?
요새 그거 알아요? 김치 싸대기 이은 김치 목욕 나온 거?
김치를 목욕을 해요?
네.
뭐 그 삼투압으로 절이겠다는 거야, 뭐.
2002 피파 월드컵.
피파죠, 피파.
사실 물론 세계적으로 되게 유명하고 저는 항상 야, 이거를 조상들은 어떻게 알고 만들었을까 생각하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 국뽕을 따지면은 2002 월드컵이죠.
그렇죠.
이때 이제 미쳤죠.
아, 정말 미쳤죠. 그
레드라 써있는 티, Be the Reds.
Be the Reds.
그거 진짜 집에 다 한 번씩 있잖아요. 아쉬운 게 이 당시 내가 성인이어가지고 광화문 광장에 한번 가보고 싶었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2002 월드컵.
2002 월드컵. 아, 진짜 사람 모인 거 보세요.
와, 미쳤죠. 아, 인천국제공항. 아, 진짜 이거 대단한 거예요. 근데 진짜 잘 돼 있어요.
정말 너무 좋아요.
엄청 크고 미쳤죠.
훨씬 엄청 깨끗해. <laughs>
진짜 화장실 진짜 너무 좋고.
아, 주차도 너무 좋고.
그리고 게임 강국 피처링 페이커.
아, 페이커 정말 유명하대요. 아직까지도 임요환을 킹이라고 보잖아요.
맞아요.
게임에 대한 거는 진짜 우리나라는 진짜 못 비빈대요.
사실 이게 대단한 건 알겠지만 국뽕인지는 몰랐고 저는 롤을 안 하거든요. 근데도 영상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딱 보여요, 그게. 딱 모르는 사람이 봐도.
아, 무조건 살아나고 갑자기 나와서 궁 쏘고 딱 도망가는 게
그냥 그게 있잖아요. 와, 저걸 사라?
이게 한타라는 의미를 알겠어.
그거. 맞아, 맞아. 진짜 진짜 대단한 사람이고 페이커가 피처링 돼 있긴 하지만 게임 강국이잖아요.
아, 정말 그렇죠.
그 밖에도 진짜 많잖아요.
오버워치도 엄청 대단하고 뭐 전략 게임은 말할 필요도 없고.
특히 배그 같은 것도 게임 강국.
예. 예. 아, 우리가 국뽕의 의미를 우리 때 이슈 시켰던 거를 이상으로 봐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미쳤다. <laughs>
아,
현 대세냐 구 대세냐. 이제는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손흥민 선수도 레전드 반열에 올려야죠. 근데 차범근 선수는 솔직히 저희 둘 다 2세대는 아니잖아요.
아니죠.
근데 저도 이때 영상을 찾아보고 하거든요. 막 되게 화면 노이즈 심하고 옛날 중계 화면 막 그런 거.
네, 예,
근데도 대단한 게 느껴졌고. 근데 이거는 일단 손흥민 선수는 저희가 알지만 차범근 선수의 위상을 어느 정도 모르기 때문에 고르기 힘드네.
예, 네. 정확하게 잘 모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힘들어요.
미스터 손으로 가야 됩니다.
손흥민 선수.
네.
아, 16강입니다.
아, 진짜 이거는 순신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한강의 기적을 이룰 수 있었던 겁니다.
이순신 장군님.
네, 네.
2-3 스톤 대 LG.
LG. 아, 모르겠다.
이거 모르겠다.
나는 그래서 저는 약간 LG라고 보는 게 그거 몰라요? 그 <clears throat> LG가 어?
어?
<laughs> 말 그만하라는 얘기로.
LG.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떠가지고 <laughs> 다들라 했는데 LG네요.
네, 그래요.
<laughs> 다음에 또 나올 테니까 그때 얘기하세요. <laughs> 기회 드릴게요.
아, 기억하고 있어야겠다.
<laughs> 조현우 선수 대 IT.
인터넷 강.
야, 이거는 선수들이 대체로 선수들이 대진운이 좀 안 좋네.
아, 와이파이가 터지냐 무조건 막냐. <laughs> 터지는 것이냐 막는 것이냐. 터지는 거죠.
터지는 거죠.
예. <laughs> 뭐라냐?
박지성 대 박지성이 피파인데 월드컵이었는데.
사실 국위선양은 제대로 했죠. 이것도 물론 국위선양이긴 했지만 이거는 약간 이만큼의 사람들이 함께한다는 그 감동스와 그리고 박지성 선수는, 근데 국뽕을 따지면 저는 박지성 선수 같아요.
저도요. 저 이거 그 영상 진짜 많이 봐요. 그리고 저는 사실 2002 피파 월드컵 저렇게 모인 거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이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너무 잘 모이니까. 아니, 아파트에서도 매달 모여서 반상회 하는 게 우리나라인데.
국뽕은 박지성 선수다.
<laughs> 네.
아, 이것도 또, 너무 치트키다.
너무 치트키해요. 이거 잘못 만들어졌어요. 차라리 죄송한 얘기지만 한글 세종대왕님, 이순신 장군님 빼고 진행했었어야지 이게 그나마 좀 할만했어요.
세종대왕입니다.
네. 두말할 것이 없어요.
<laughs>
<laughs> 야, 그냥 클릭해.
한글이죠. <laughs>
그래, 이렇게 붙었어야지.
이렇게 붙었어야지.
저는 박지성입니다.
저도 박지성 선수 할게요.
네.
손흥민 선수는
근데 어차피 질 건데 누굴 고르든 간에 뭐가 상관있어요. <laughs> 어차피 질 건데.
사실 그렇죠. 아무튼 박지성 선수 이렇게 붙여준 게 감사하다.
네.
되려. <laughs>
근데 내가 뭐라 그랬어요? 나와준 사람 해야지. <laughs>
세종대왕 어쩔 수 없죠. 한글 사실 세종대왕이 없었으면 한글은 없었죠. 하지만 한글이 없었어도 세종대왕은 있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세종대왕.
<laughs> 자, 다음은 이순신 장군님들.
뭘 고민해.
뭘 고민해.
<laughs> 왜 어 했어요?
아니, 나는 이순신 장군님들 세종대왕 바로 나올 줄 알았거든요.
전 사실 이거 하기 전부터 이렇게 나올 것 같았는데 <laughs> 전 아까 말했듯 제일 존경하는 분이 이분이기 때문에
네, 무조건이지. 네, 가야 됩니다. 왼쪽으로 가셔야 돼요.
세종대왕이 너무 당연하게 우승하셨습니다.
네.
랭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랭킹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런 말은 좀 그렇지만 세종대왕이 1위 아니면 좀 그렇다.
아, 1위네요.
그렇죠. 한글.
BTS가 3위네요?
야, 너희들은 진짜, 야, 암만 그래도 그렇지. 너네는 진짜 너무했어. 이순신 장군보다, 야, 너네는 진짜,
BTS가 3위인 건 깜짝 놀랐네요.
야, 4위까지는 해줘야지, 솔직히.
나 4위면은 인정하려고 그랬는데.
4위까지. 자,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길었어요.
길었어요.
자, 저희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상한 월드컵으로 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알프레도였고요.
씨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루바.
루바.